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꿈을 통해 삶의 메시지를 읽어드리는 꿈 리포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하고 설레는 꿈 중 하나인 연예인이 나오는 꿈에 대해 심층 분석해드리고자 합니다. 꿈은 인류 역사상 가장 신비롭고 흥미로운 현상 중 하나로 특히 유명 연예인이 등장하는 꿈은 그 해석이 더욱 복잡하고 다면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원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꿈해몽 전문가들은 연예인 꿈을 크게 길몽과 흉몽으로 분류하며 그 판단 기준은 꿈 속에서의 상황, 감정, 그리고 꿈꾼이의 현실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흥미롭게도 같은 연예인이 나와도 꿈의 맥락에 따라 완전히 다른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는 점이 이 분야의 매력이자 복잡성을 보여줍니다. 길몽의 관점에서 살펴보면 연예인과 함께 즐겁게 대화하거나 식사하는 꿈은 대표적인 대길몽으로 분류됩니다. 예를 들어 인기 배우 송중기 씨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대화하는 꿈을 꾸었다면 이는 곧 좋은 인연을 만날 징조이거나 사회적 지위가 상승할 신호로 해석됩니다. 실제로 이런 꿈을 꾼 후 승진하거나 좋은 만남을 가진 사례들이 꿈해몽 상담소에서 빈번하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연예인이 꿈속에서 미소를 지으며 친근하게 대해준다면 이는 꿈꾼이의 매력과 인기가 상승할 것을 암시하는 강력한 길몽의 신호입니다. 또한 연예인으로부터 선물을 받는 꿈은 재물운과 직결되는 대표적인 길몽입니다. 가수 아이유로부터 꽃다발을 받거나 배우 현빈으로부터 시계를 선물 받는 꿈은 예상치 못한 금전적 이익이나 귀중한 기회가 찾아올 것을 의미합니다. 꿈해몽학에서는 이를 명인에게서 복을 받는다라고 부르며 유명인의 기운이 꿈꾼이에게 전달되어 행운을 가져다준다고 해석합니다. 실제로 한 직장인은 배우 공유로부터 책을 선물 받는 꿈을 꾼 후 일주일 만에 예상치 못한 보너스를 받았다는 증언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반전이 있습니다. 모든 연예인 꿈이 길몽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꿈해몽의 세계에서는 상황과 감정이 해석의 핵심 열쇠가 되기 때문입니다. 연예인과 함께 있어도 불편하거나 무서운 감정을 느꼈다면 이는 오히려 경고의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기 가수와 함께 있는데 계속 불안하고 초조한 기분이 들었다면 이는 현실에서 과도한 욕심이나 허영심을 경계하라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흉몽의 범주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연예인과 싸우거나 다투는 꿈입니다. 이런 꿈은 대인관계에서의 갈등이나 사회적 명예의 손상이 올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특히 자신이 좋아하던 연예인과 크게 다투는 꿈을 꾸었다면 이는 이상과 현실의 괴리로 인한 스트레스가 극에 달했음을 의미하며 현실 직시와 마음의 정리가 필요한 시점임을 알려줍니다. 한 대학생의 경우 좋아하던 아이돌과 언쟁하는 꿈을 꾼 후 실제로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큰 갈등을 겪었다는 사례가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연예인이 울거나 슬퍼하는 모습을 보는 꿈 역시 주의 깊게 해석해야 할 흉몽입니다.
이는 꿈꾼이 자신도 모르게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거나 곧 예기치 못한 이별이나 손실을 경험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배우 손예진이 꿈에서 눈물을 흘리며 슬퍼하는 모습을 보았다면 이는 연인관계나 가족관계에서 주의 깊은 소통이 필요함을 경고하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지만 꿈해몽의 또 다른 흥미로운 반전은 바로 역설적 해석입니다. 때로는 겉보기에 좋지 않아 보이는 꿈이 실제로는 길몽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연예인이 꿈에서 사망하는 꿈은 일견 불길해 보이지만 꿈해몽학에서는 이를 환골탈태의 의미로 해석하여 꿈꾼이의 인생에 큰 전환점이 올 것을 의미하는 길몽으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런 꿈을 꾼 후 새로운 직업을 얻거나 인생의 중요한 변화를 경험한 사례들이 다수 보고되고 있습니다. 연예인과 연애하거나 결혼하는 꿈은 꿈해몽에서 가장 해석이 복잡한 영역 중 하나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로맨틱하고 행복한 꿈으로 보이지만 실제 해석은 꿈꾼이의 현재 상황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미혼자가 이런 꿈을 꾸었다면 좋은 인연을 만날 징조로 해석되지만 이미 연인이나 배우자가 있는 사람이 이런 꿈을 꾸었다면 현재 관계에 대한 불만이나 일탈 욕구의 표현으로 해석되어 오히려 관계 점검이 필요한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한 기혼 여성의 경우 인기 배우와 결혼하는 꿈을 꾼 후 남편과의 관계를 돌아보게 되었고 결국 부부 상담을 통해 더욱 돈독한 관계를 만들 수 있었다는 긍정적인 결과를 얻기도 했습니다. 연예인으로부터 조언을 받거나 가르침을 얻는 꿈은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꿈꾼이의 무의식이 현재 필요로 하는 지혜나 방향성을 제시하는 꿈으로 매우 강력한 길몽으로 분류됩니다. 예를 들어 가수 이효리로부터 인생 조언을 듣는 꿈을 꾸었다면 이는 자신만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가라는 메시지이며 배우 황정민으로부터 연기 지도를 받는 꿈은 자신의 재능을 더욱 발전시킬 기회가 올 것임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한 연기 지망생은 이런 꿈을 꾼 후 우연한 기회에 단역 배우로 데뷔할 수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만한 또 다른 관점이 있습니다. 꿈에 나오는 연예인의 특성과 이미지가 해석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코미디언과 함께 있는 꿈은 스트레스 해소와 즐거운 일이 생길 징조로 진지한 연기파, 배우와 함께 있는 꿈은 깊이 있는 성찰과 자아발전의 기회가 올 것을 의미합니다. 가수와 함께 노래하는 꿈은 표현력 향상과 소통, 능력 증진을, 댄서와 함께 춤추는 꿈은 활력과 에너지 충전을 상징합니다. 이처럼 연예인의 전문 분야가 꿈해몽의 해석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해외 연예인이 나오는 꿈의 해석입니다. 할리우드 배우나 케이팝 이외의 해외 가수가 꿈에 등장한다면 이는 국경을 넘나드는 기회나 글로벌한 시각을 갖게 될 것을 암시하는 길몽으로 해석됩니다. 한 무역업체 직원은 톰 크루즈와 대화하는 꿈을 꾼 후 실제로 해외 바이어와의 중요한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었다는 흥미로운 사례도 있습니다. 연예인의 콘서트나 공연을 관람하는 꿈은 꿈의 몽에서 매우 긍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꿈꾼이의 문화적 감성이 풍부해지고 예술적 영감을 받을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꿈속에서 공연에 깊이 감동받았다면 이는 현실에서도 마음을 움직이는 특별한 경험이나 만남이 있을 것을 예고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공연 도중 사고가 나거나 중단되는 꿈은 기대했던 일이 예기치 못한 차질을 빚을 수 있음을 경고하는 의미로 해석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연예인과 함께 여행하는 꿈은 인생의 새로운 장이 열릴 것을 의미하는 강력한 길몽입니다. 꿈속에서 즐겁게 여행했다면 새로운 환경이나 도전이 기다리고 있으며 이를 통해 성장할 것을 암시합니다. 배우 정우성과 함께 유럽 여행을 하는 꿈을 꾸었다면 이는 품격 있는 변화와 성숙한 사고의 전환을 의미하며 가수 태연과 함께 제주도를 여행하는 꿈은 마음의 평화와 감정적 치유를 상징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다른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 연예인 꿈의 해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꿈꾼이 자신의 현재 상황과 내면의 욕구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같은 꿈이라도 꿈꾼이의 나이, 직업, 현재 처한 상황에 따라 완전히 다른 의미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십 대 취업준비생이 성공한 기업인 출신 연예인과 대화하는 꿈은 취업운 상승을 의미하지만 오십 대 중년이 같은 꿈을 꾸었다면 제이의 인생 설계나 새로운 도전에 대한 욕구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연예인에게 사인을 받거나 사진을 찍는 꿈은 현재의 평범한 일상에서 벗어나 특별한 존재가 되고 싶은 욕구의 반영입니다. 이런 꿈은 자신감 향상과 자아실현의 기회가 올 것을 의미하는 길몽으로 해석되지만 동시에 현실 도피의 욕구가 강해져 있음을 경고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균형 잡힌 해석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꿈에서 연예인이 병들거나 다치는 모습을 보는 것은 꿈꾼이 자신이 동경하던 가치나 목표에 대해 의문을 갖기 시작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성장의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으로 더 성숙한 가치관을 형성하게 될 것을 암시하는 전환기의 꿈으로 해석됩니다. 한 고등학생의 경우 좋아하던 아이돌이 다치는 꿈을 꾼 후 진로에 대해 더욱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생각하게 되었다는 성찰의 경험을 했습니다. 연예인과 함께 운동하거나 게임하는 꿈은 건전한 경쟁심과 자기개발 의지를 나타내는 길몽입니다. 축구선수 출신 연예인과 축구하는 꿈은 팀워크와 협동심이 향상될 것을, 운동을 좋아하는 연예인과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꿈은 건강운과 의지력 향상을 의미합니다. 이런 꿈을 꾼 후 실제로 새로운 취미나 운동을 시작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합니다.
놀랍게도 연예인 꿈의 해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가 바로 색깔입니다. 꿈속에서 연예인이 입고 있던 옷의 색깔이나 주변 환경의 색조가 꿈의 의미를 더욱 구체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빨간색 옷을 입은 연예인은 열정과 사랑운을, 파란색은 평화와 안정을, 노란색은 재물운과 창의력을, 흰색은 순수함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검은색 옷을 입은 연예인이 나오는 꿈은 신중함이 필요한 시기임을 알려주는 경고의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연예인과 함께 음식을 먹는 꿈의 해석도 매우 흥미롭습니다. 함께 맛있게 식사하는 꿈은 인간관계의 발전과 소통 능력 향상을 의미하는 길몽이지만 음식 종류에 따라 세부 의미가 달라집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 코스 요리를 먹는 꿈은 사회적 지위 향상을, 길거리 음식을 함께 먹는 꿈은 서민적 정서와 친근한 인간관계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꿈속에서 음식이 맛없거나 먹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이는 현재의 인간관계에서 소통의 어려움이나 오해가 있을 수 있음을 경고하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특별히 주목해야 할 꿈 중 하나는 연예인이 꿈꾸니의 집에 방문하는 꿈입니다. 이는 매우 강력한 길몽으로 예상치 못한 행운이나 귀인의 도움을 받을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연예인이 꿈꾸니의 가족들과도 친근하게 지내는 꿈이라면 이는 가문의 영광이나 집안의 경사가 있을 것을 암시하는 대길몽으로 분류됩니다. 실제로 이런 꿈을 꾼 후 가족 중 누군가가 좋은 소식을 가져오거나 집안에 큰 행운이 찾아온 사례들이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연예인 꿈의 몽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패턴은 시간대의 의미입니다. 꿈속에서 연예인과 만난 시간이 낮이었다면 공개적이고 당당한 성공을, 밤이었다면 은밀하고 개인적인 행운을 의미합니다. 새벽에 연예인을 만나는 꿈은 새로운 시작과 희망을 상징하며 황혼 무렵의 만남은 인생의 성숙함과 지혜를 얻게 될 것을 암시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꿈의 몽 전문가들이 특별히 강조하는 반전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길몽이라도 과도한 기대나 의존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꿈은 무의식의 메시지이자 현재 상황에 대한 심리적 반영일 뿐, 꿈 자체가 미래를 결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연예인 꿈을 꾸었다고 해서 실제로 그 연예인을 만날 것이라는 해석보다는 꿈이 전하는 상징적 의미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고 현실에서의 노력 방향을 찾는 것이 더욱 건전한 접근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연예인 꿈의 몽의 핵심은 자아 성찰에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연예인은 우리가 동경하는 이상향이나 되고 싶은 모습의 투영체입니다. 따라서 꿈에 나타난 연예인의 특성과 상황을 통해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꿈의 몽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니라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한 내면 여행의 나침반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입니다. 지금까지 연예인 꿈의 몽에 대한 길몽과 흉몽의 다양한 해석을 살펴보았습니다. 꿈의 세계는 여전히 신비롭고 완전히 규명되지 않은 영역이지만 그 속에 담긴 우리 무의식의 메시지를 통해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꿈에는 어떤 연예인이 나타날까요? 그리고 그 꿈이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도 앞으로 연예인이 나오는 꿈을 꾸신다면 오늘 말씀드린 해석의 틀을 참고하여 자신의 내면을 더 깊이 이해하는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연예인이 나오는 꿈 해몽을 마치겠습니다. 꿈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